시인 배문석입니다. 코로나19로 국민 모두의 지친 마음과 영혼을 위로하고 힘을 북돋기 위해 기록의 서사와 국민적 사명에 기여하고자 암울한 시대적 아픔을 시로 승화하였습니다. 마음 적시는 시와 전문 낭송가의 시 낭송을 시청함으로써 위안을 삼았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이 기록을 남깁니다. 여러분, 언제나 건강 잘 챙기셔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강 너머엔 배문석. 구름 위로 달려오는 얼굴이 손을 내민다. 달보다 더 고운 목소리로 손을 내민다. 세상 끝까지 함께 가자던 꿈꾸던 날들은 바람처럼 흩어져도 등에 짊어진 살가운 이름들은 강물처럼 흘러간다. 저 강 너머엔 기쁨이 산다는데, 저 산 너머엔 눈부신 만남이 기다리는데, 가로막은 강이 우리를 슬프게 한다. 잡으려고 손을 뻗어봐도 가물거리는 창백한 얼굴이 달처럼 떠간다. 엄마, 아빠, 할머니, 할아버지, 그리고 형제들과 이웃들. 두 손을 꼽아도 다 셀 수 없는 아까운 목숨들이 강물 저쪽은 다음 생의 불씨처럼 차가운 손바닥 위로 타오른다. 경랑 속으로 흘러갔을 이름들이 그리워지면 강물은 더 넓은 폭으로 깊어가지만 별리는 정든 사람들과 강을 건너는 일이어서 조바심은 한가득 채워지고 이별은 바다를 만나는 일로 미리 너그러워지는 것이다. 우린 서로에게 또 어디로 흘러가야 하는지 하얀 천사들이 써놓은 맵시 좋은 일기를 읽으며 나는 강 너머 저쪽을 베고 누워 하나 둘 떠오르는 이름들을 되뇌인다.
바람 잦은 생의 바다에 길게 침묵해야 할 그립고 보고 싶은 메아리가 강 너머 하늘 높이 하늘 하늘 퍼져가기를 기다리며.